안녕하시마. 시험이 오 일도 안 남았지만 없는 시간 쪼개고 쪼개서 신호등 기다리는 동안 편집하는 슈님니 슈니. 유나씨 화났죠? 나 시험이라니까. 아니, 내가 진짜 아무리 공부를 안 한다지만 나 초오야. 야, 이거 나랑 유나가 만든 거고 진짜 나 요즘 소통할 시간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없다니까. 말했잖아. 신호등 기다리면서. 헐, 어떻게 알았음? 맞아, 너 우리 동네에 사니? 너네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 나 이거 마냥 몰카잖아? 지금 말해라. 너네 이런 이야기 한 번 더 하면 빡쳐서 폰 부사고 책도 찢을 것 같다고. 야, 니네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금 안 그래도 예민한데. 야, 정색할 만하지. 지금 난 해명하고 있고 너희는 놀리고 있는데 화 안 나? 아, 하트 저리 치워. 아, 좀 하지 말라고. 사실 나도 몰카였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면 안 돼요. 저요. 귀엽고 이쁘고 지금 공부 세 시간째에서 쉬고 있는 천사 같은 버실개 슈니예요. 슈님니 슈니. 응, 그래. 안녕하시마. 지금 밤 열 시인데 편집, 아니 아니 추방당한 슈님니 슈니. It's me, 거짓나라. 네, 네, 네? 에, 뭐라고요? 귀에 귀지가 있나? 잘 안 들리네.
뭐, 뭐? 서, 서빈? 잠만 잠만. 근데 얘가 진실나라 여왕? 쟤 거짓말 완전 잘 치는데요. 아, 아니, 아니라고 쳐줄 테니까 나 여기서 살게 해줘. 에, 그런가? 우리 카톡 친구잖아. 허참, 이런 어이없는 논리는 또 처음 봤네. 아, 그러면 내가 공부 좀 더 잘하니까 나한테 존대 써주라. 그럼 나는 왜 너한테 존댓을 써야 되는데? 아니, 지금 우리 카톡 친구인데 고작 이런 걸로 존댓을 써야겠냐고. 슈니 백정이 서빈님 여왕님께 대들어서 죄송합니다. 슈니 복주 성공. 근데 이렇게도 극혐할 일인가? 아, 맞다. 요나 천명이던데. 요나씨 축하해. 커뮤 생기면 나랑 전화한 거 올려야 돼. 진짜 일주일 반 동안 전화 못했다. 요나야, 내가 너 천명 된 기념으로 선물 사줄래. 슈니의 사랑을 듬뿍 넣어서 보내줄게. 헐, 어떡하지? 음, 너한테 선물 보낼라 했는데 택배 상자가 없어. 아니, 내 선물은 요나를 향한 나의 사랑인데 그 사랑을 상자에다 담아갈 수도 없어. 더 큰 상자 없을까? 하하, 그러게. 응, 톡 봐봐. 내가 진짜 줄게. 여러분, 영상이 끝날 때까지 좀 남았는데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요, 변조 안 해요. 오직 저의 순수한 목소리랍니다. 어, 영상 끝나간다. 그건 다음 영상에 가르쳐드리죠.